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최근 중국의 재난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허베이성 홍수, 산동성 지진에 이어 전국 각지에서 이상현상이 빈번하게 발생해 더 큰 재앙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팔월 팔일 허베이성 숑안시에 폭우가 내린 후 삼 일 동안 알 수 없는 이유로 강에서 물이 분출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숑안 외에도 허베이성 곳곳에서 폭우가 내린 뒤 땅에서 물이 솟구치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땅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물이 솟아나자 이런 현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지역 주민들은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허난성 웨이후이시 커우터우촌과 신샹시 마오통촌에서는 폭우로 물이 불어난 뒤 강가에 오 미터가 넘는 분수대가 나타나 주민들은 놀라 혀를 내둘렀습니다. 팔월 칠일 베이징 순이공항 롱후이위안에서는 한 네티즌이 잔디밭에서 끓는 진흙과 함께 수증기를 뿜어내는 몇 개의 구덩이를 발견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네티즌들에 따르면 지난 칠월 삼십일일 비가 내린 이후 이런 현상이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 지역에서 갑자기 땅에서 뜨거운 물이 뿜어져 나와 네티즌들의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땅에서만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도 이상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월 칠일 허베이성 장자커우에서는 하늘이 온통 검은 구름으로 뒤덮여 마치 종말이 온 것 같았다고 합니다. 팔월 칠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헤이롱장 다칭시의 하늘이 묘한 자홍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헤이롱장의 다른 지역에서는 밤하늘이 온통 푸르고 밝았는데 검푸른 하늘이 예사롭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선양도 밤 아홉 시가 넘었는데 하늘이 푸르고 밝아서 전혀 어둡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팔월 팔일 저녁 윈난성 리장시 용성현에서는 수만 마리의 제비가 하늘을 빽빽하게 뒤덮고 공포에 질린 듯 날아다니며 오랫동안 흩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같은 날 윈난성 쿤밍 뎬츠호수에서는 물고기 떼가 물 위로 뛰어오르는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네티즌들은 무섭다. 뎬츠 호수의 물고기들이 모두 높이 뛰고 있다. 탕산지진 전에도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물고기가 뎬츠 호수에서 뛰어오르고 뱀들이 기차역으로 몰래 숨어들고 이제는 또 새들이 마구 날아다닌다. 너무 무섭다. 지진의 전조가 아니면 좋겠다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팔월 칠일 저녁 허베이성 랑팡시 상허현 안핑진에서는 갑자기 눈이 내렸습니다. 팔월 오일 아침 여섯 시 허베이성 핑산에서도 눈이 내렸습니다. 한 중국 네티즌은 음력 유월에 눈이 내리다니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했나라고 말했습니다.
베이징과 숑안을 보호하기 위해 중공은 팔월 일일 자정 허베이성 바오딩과 랑팡 여러 곳의 제방을 무너뜨리고 방류했습니다. 쪼조티비 한 기자는 동창들에게 문을 열자 시체들이 물에 떠 있었다라며 자신이 구조에 참여했을 때 직접 본 목격담을 털어놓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